주시고 우리의 모든 불의를 깨끗게 하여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죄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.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. 우리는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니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우리의 모든 불의를 우리의 질고까지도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시키셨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영접하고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
나의 힘 되신 여호와여, 내 선교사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. 하나님을 떠난 이 인간은 마귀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도 하나님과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. 하나님과 멀어질 때는 하나님과 가까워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과 가까워질까? 그거는 오늘 본문에 읽은 말씀대로 죄 사함을 받아야 됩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밥을 먹고 매일매일 운동도 하고 매일
할렐루야. 예수 사탄을 이겼네. 예수님 권세, 예수님 권세, 예수님 권세, 내 권세.
예수님 권세,
예수님 권세, 예수님 권세, 예수님 권세, 내 권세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예수님 권세, 내 권세.
할렐루야.
할렐루야, 할렐루야.
아멘. 예수님 권세,
예수님 권세, 내 권세.
아멘. 우리 여기서 마치기. 여러분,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않는 거예요. 악인의 길을 쫓아서 가면 악한 마귀 따라가다가 악한 마귀 쫓아가다가 악한 마귀 닮아서 지옥불로. 여러분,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하세요? 여러분 하루에 나는 나는 10번 합니다. 나는 100번 합니다. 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일어나서부터 잠자는 그 시간까지 무시로 늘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그래서 성경 말씀에 그랬어요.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, 범사에 감사하라. 할렐루야. 우리는 늘 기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생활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우리의 본분이.